Until recently, 최근 전까지 it was generally believed that 가주어, 진주어, that절이 일반적으로 믿어졌다. To maintain good health, 좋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하여 사람들은 should strive, 뭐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것을 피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삶에서. 라고 최근 전까지는 일반적으로 믿어져 왔었답니다. Such a strategy, 그러한 전략이 can be 꽤 limiting. However를 사실 먼저 번역해야 되겠죠? 여기 지금 컴마로 문미에 삽입을 해도 이거를 한국어로 번역하면 문두에 쓴 것처럼 먼저 번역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전략은 아주 quite limiting, 한계가 있다. 제한적일 수 있다 이거죠. The desire to 뭐 하고 싶은 바람, avoid stress를 피하고 싶은 바람은 may also 또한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누가 뭐 하게 만들 수 있대요? 사람들이 avoid potentially beneficial 잠재적으로 이익이 되는 변화를 피하게 만들 수도 있다. 삶에서. Such as 예를 들었는데 뭐뭐 등과 같은 잠재적으로 이익이 될 수 있는 변화에는 뭐가 있을까요? Job changes or promotions. 직업을 바꾼다거나 승진을 한다거나 하는 그러한 변화를 예를 들었습니다. Moreover, 더욱이 the attempt to 뭐 하려는 시도, 스트레스를 피하려고 하는 시도는 often 종종 뭐인 경우가 많다? 비현실적인 경우가 많대요. For example, 예를 들어 의문문이 나오는군요. 어떻게 도치돼야 되겠죠? 사람이 피할 수 있겠느냐? Such as로 예를 드는 뭐뭐 등과 같은 충격을 예를 든 건 뭐냐면 부모의 죽음. 부모님 언젠간 돌아가실 수밖에 없겠죠. 그건 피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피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비현실적이다. In fact, 실제로 정말로 if 사람들이 do not confront 뭐에 직면, 대면하지 않는다면 a certain amount of 일정 양의 스트레스를 자기 삶에서 직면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end up 결국 뭐하게 된다. 중요한 편이고요. 분사가 나올 겁니다. 지루함을 느낀다 이거죠. 그리고 자극을 받지 않은 상태가 된다 이겁니다. 그것 또한 관계대명사절 앞에 있는 문장 전체를 지금 which로 받았습니다. 그것은 또한 신체적으로 해로울 수도 있대요. 오, 그래요? 지루함을 느끼고 자극을 받지 않은 상태가 되면 신체적으로도 해로울 수가 있군요.
In the last analysis, 최종적인 분석, 다시 말해 결국이라는 뜻이고요. 각 사람은 뭐 할 필요가 있다? 아, 여기 중요한 숙어가 하나 나오네요. Come to terms with, 다루는 법을 배운다는 얘기죠. 자, 뭐를 다루는 법을 배운다 합니까? 그러니까 함께 잘 지내려고 노력한다는 얘기기도 하고요. 뭐를 함께 잘 지내려고 할 필요가 있대요. 스트레스를 자기 자신의 방식으로 컴마 ing 때로는 뭐 하려고 노력하면서 그것을 피하려고 때로는 노력하면서 때로는 피하지만 또 뭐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Come to terms with 가지고 잘 지내야 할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함께 잘 지내야 할 필요도 있다는 거예요. But 그러나 또 있네요. Sometimes 이번에는 두 번째 분사구문이죠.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아, 그러니까 때로는 이렇고 때로는 이러면서 두 개의 분사구문을 sometimes ing, sometimes ing 병치했어요. But으로. 스트레스를 받아들이거나 심지어 스트레스를 찾아다니기까지 하면서 seek out 추구하다, 찾아내려고 한다 이거죠. 이것도 지금 or로 연결된 두 개의 분사구문이에요. As a challenge 뭐로서 그것을 추구하는 거죠. 하나의 도전, 우리가 마스터 극복해 되어야 할 to be mastered 그러할 하나의 도전으로서 찾아다녀야 하기까지도 하면서 찾아다니기까지 하면서 때로는 피하고 때로는 받아들이거나 그것을 추구하기까지 하면서 그게 지금 come to terms with를 표현해 준 말인 거예요. 분사구문으로. 이러면서 때로는 이러면서. 수고했습니다.